안녕하세요, 짬전입니다. 자, 오늘은 구멍치기 로드에 가이드를 붙인 이 점 육 피트 로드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어, 작년에 제가 <laughs> 만들었는데 잘 물어줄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라인은 나이론입니다. 나이론 영 점 사 사오입니다. 오씨, 안 느끼지노? 오씨, 안 느끼진다. 와, 이거 씨, 못 쓰겠는데 이거. <laughs> 아, 이 음... 와, 찾기 힘드네 이거. 나이스. 와, 씨. 맛있다. 야, 씨, 찾기 힘드네 이거. 와, 힘드네, 힘들어. 나이스. 아, 어, 빠졌나? 와, 이 빠, 이게 빠지, 빠질 뻔네. 와, 나이스. 야, 쉽지 않네. 쉽지 않네. 와, 전갱 가라.
나이스. 와, 와, 저 김부가 로드를 바꿔서 한번 던져봐야겠습니다. 이렇게 안 잡히나? 자, 올림픽으로, 올림픽 코르토 사팔이 유엑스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아징 로드의 중요성을 보겠습니다. 나이스. 와, 이야, 아징 전용 로드의 중요성입니다. 이게 바로 막 넣자마자 한 마리 올립니다. 자, 올림픽 코르토 두 번째 캐스팅. 입질 들어옵니다. 아까는 전혀 못 느꼈는데 올림픽 코르토 유엑스는 확실히 입질이 들어오네요. 텅텅 치는 것도 다 느껴집니다. 나이스. 야, 전용대 중요성이다 이게. 이야, 고등어가 고등어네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예.
어, 혹시 가져가시나요?
아니요.
안 가져가시면 저 혹시 네, 네 감사합니다.
드릴까요? 뭐 하시려고 해요?
해 뜨려고요.
아, 해 뜬다고요?
네.
이거 어떻게 가져가시겠어요?
아, 괜찮습니다.
아, 손으로 해요?
네.
어, 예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. 나이스. 야, 전용 때 쓰니까 막 바로 막 일타 일피네. 이야, 전개스. 왜?
가라. 나이스. 와, 고등어다. 야, 큰 놈인데 이거. 아이가, 아이씨, 뭐 밧줄이야. 에이, 큰 놈인 줄 알았더만 밧줄이네. 씨야. 나이스. 아, 전용대를 써야지 예민한 전갱이를 잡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웬만하면 전용대를 추천합니다. 근데 맨날 브리덴만 쓰다가 이거 쓰니까 조금 힘드네요. <laughs> 이게 브리덴으로 쉽게 잡다가. 나이스. 전용대를 써야 돼. 초보일수록 전용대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아까 그 자작 로드 그거는 못 쓰겠습니다. 기념으로 그냥 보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